우리의 신랑이십니다. 할렐루야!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2020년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. 이제 나타낼 것이라. 정령이 너희가 알 것은 광야의 길을, 사막에 강을 낼 것이라. 이 나라 이 민족은 유구한 반만년 역사 가운데 일엽편주처럼 떴다 잠겼다 사라질 듯 사라질 듯 했지만 역사의 주관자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하나님이 지켜가십니다. 일제강점기 때도 우리는 굽히고 꺾이고 죽어가는 듯 사라지는 듯 했지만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가장 연약하고 가장 작은 자 유관순 열사를 통하여 이 나라의 태극기가 만방에 휘날리면서 전 국민이 다 나와서 민족의 봉기가 일어났습니다. 지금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? 세계의 마지막 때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쓰시기 위하여 다시 한번 3.1절 운동처럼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 운동을 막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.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. 광야의 길을 낼 것입니다. 사막에 물을 낼 것입니다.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. 얼마나 놀랍습니까? 우리가 1970년 80년대 빌리그레함 목사님을 통하여 여의도 광장에 수많이 모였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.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? 작년 10월부터 이렇게 매일 밤마다 매주마다 이 시청, 광화문, 청와대, 여의도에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고 금식하며 죽으면 죽으리라 외치는 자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.
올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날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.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와 부르짖음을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일하십니다. 행하십니다. 이 나라 이 민족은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입니다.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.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쓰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모여주셨습니다. 이것이 전 세계 열방에 알려지고 있습니다. 3.1 운동을 통하여 비폭력주의가 간디의 마음을 움직였고 인도에 영향을 끼쳤으며 중국의 우사운동을 통하여 전 세계에 대한민국이 알려진 것처럼 이제 이 운동을 통하여 하나님은 열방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통일 한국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까? 할렐루야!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. 올해 안 되는 거, 막힌 거, 불통한 거, 불가능한 거 하나님이 열어가십니다. 이 시간 제가 시간이 없어 마지막으로 함께 외치고 끝내겠습니다. 예수 이름으로 돌파를 세 번 외치겠습니다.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돌파!
돌파!
더 크게 돌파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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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 만세!
예수 만세!
대한민국 만세! 하나님의 백성 만세!